2024년 반아트 위스키 어워즈의 골든 블랙베리상.
최악의 위스키.
이거는 진짜 자중하고 <laughs> 우스개 빼고 진지하게.
웃음기 빼고.
이건 비웃을 문제가 아닙니다. 누구 서민들의 돈을 폭리.
그치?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
웃음기 빼.
어쨌든 <laughs> 자, 그래가지고 저희 좀 실망을 해. 그래서 우리가 돈 주고 샀는데 맛이든 가격이든 이거 조금 좀 문제가 있다. 이런 위스키들에 대해서 저희가 한 말씀 드림 정도, 너무 심각하게 보지 마시고 언급해 드림 정도로 갈게요. <laughs> 조심스럽네요. 저희가 뭔데 이런 걸 하냐고 말씀을 물으신다면 어떤 한 일반인 구매자 입장으로서 한 말씀 드린 의견 드림 정도로.
그치.
죄송한데 제가 카메라 들면서 너랑 얘기하다 보면 앵글이 막 이렇게 가거든? 양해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반아트 위스키 어워즈이기 때문에 반아트가 얘기를 많이 하는 것에 대해서 너무 불편해하지 마세요. 제가 카메라 뒤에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불편해하지 마세요. 후보 문처 공개 <laughs> 자중해.
아, 지금 기력이 다 딸렸어, 지금.
자, 정신 집중하시고.
집중하고.
항상 연말은 너무 힘들어.
그렇지.
너무 할 게 많아가지고. 골든 블랙베리 후보 짠.
후보.
사실 쟁쟁합니다. <laughs> 쟁쟁한데 이거 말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게 좋아하시는 분들 있을 거란 말이야.
있지, 있지.
그래서 이거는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그냥 저희의 생각 정도 들어주시면 돼요.
그러니까 저희가 객관적인 게 아니라 저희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너무 막 이렇게 그렇게 뭐 심각하게 하실 필요 없어.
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일단 글렌리벳 18년, 글렌피딕 18년 같이 가볼까요? 둘 다 40도짜리고 세계의 1, 2, 3위를 휩쓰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.
같이 가봐. 어.
근데 18년이라는 고숙성을 갖고 나왔는데 저희에게 아무런 감동을 주지 못했습니다.
그렇지. 감흥을 못 줬어.
근데 가격은 10만원 후반대를 유지한다.
18만 원. 그러니까 내가 볼 땐 이래. 아무리 그러니까 유명한데 18년 숙성인데 가격이 조금 합리적으로 다가오려면 뭐 16만 원이든 15만 원이든 약간 자기 숙성 연수보다 조금 떨어져야 이게 딱 괜찮다고 느껴지는데 얘네들은 그 이상이야. 그 이상인 것들도 있어. 그렇지만 그만큼의 맛을 줬느냐? 아닌데.
근데 대중적으로는 무난무난하니 뭐 먹을만 할 수 있어.
그럴 수 있어.
그러면 대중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가격을 제시해주면 좋은데 지금 우리가 liquor shop 가격으로 최저가 하니까 17, 18만원 나왔죠?
그니까. 그치.
어디 마트까지 하면 20몇만 원 해.
20만, 20 중반이야.
미쳤어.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, 저희는.
그니까. 그게 문제야.
그게 문제라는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패스.
<laughs>
자, 글렌고인 10년 열심히 사는 친구입니다. 글렌고인과 오켄토션, 저희가 오켄토션이 없어서 그러는 건데 오줌 지린내로 아주 악명 높은 두 위스키 중에 하나인데 저희는 둘 다 막 미치도록 말도 안 되게 맛없다고 보진 않아요.
음, 나도.
근데 가격이 글렌고인 10년이 좀 5만원대까지 이제 떨어졌고 오켄토션은 진짜 liquor shop 가끔 보다 보면 깜짝 놀래. 막 2만원대까지 나와. 싱글 몰트만.
그래.
근데 어떤 마트에서는 99,000원에 팔고 10만원.
음,
그러니까 이 가격 차이가 말도 안 돼. 그러니까 맛도 애매한데 가격은 더 애매하니까
음. 근데 그거에 대한 반증이야. 맛이 애매하니까 가격도 계속 애매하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이게 일정한 가격이 나오는 게 아니야.
글렌고이는 최악의 위스키라고 하긴 좀 뭐하고 좀 호불호 중에 불호가 좀 많은 위스키다 라는 거를
불호가 좀 많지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아까도 말했지만 막 나쁘거나 막 진짜 막 못 먹겠거나 그런 건 아닌데.
최악은 절대 아닙니다. 그런 위스키는 아닙니다.
근데 지금 가격이 5만 원 떨어져서 그렇지만 이제 그 전에는 한 8만 원, 9만 원대 막 이렇게 팔았단 말이야.
그거는 그렇으면 저희는 최악의 위스키라고 단박에 해줄 수 있겠는데,
근데 5만 원이어도 5만 원에 이 맛을 먹을 거야? 아니라.
저는 아니라.
아니라.
넘기고. 히비키 위스키는 아까 전에 <laughs> 뭐였냐?
<laughs> 블렌디드.
Blended의 좀 후보였는데 여기에 넣은 이유는 맛있어. 좀 근데 가격 좀 떨어져라.
그러니까 좀 부탁하고자.
아, 좀 제발 좀. 아, 이게 좀 10만원 초반까지는 가든지.
그니까 너무 거품이 많이 꼈다.
아, 좀 너무한다. 거품 덩어리다.
그러니까 거품을 좀 빼고자. 빼는 걸 기원하고자.
취지로 말씀드리면서 얘는 뭡니까? <laughs>
<laughs> 얘는 저희가 최근에 리뷰했는데 역시나 논란거리를 많이 일으키는 제품이었어. 그리고
이게 버번도 아니고 사실 버번인데 버번도 아니고 버번이 아니라고 해야 될 스펙은 버번이 아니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얘네들이 버번이라고 달고 나오니까 우리가 할 말이 없는 거야.
그치. 그러니까 우리가 조사하고 우리가 아는 바에서는 버번이 아니야. 근데 공식적으로 얘는 버번이라고 했는데 버번 아닌데 막 이렇게 하기엔 좀 그러니까.
근데 함부로 우리가 얘네 수입사는 버번이라고 달고 나왔는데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뭐 얘네 수입사를 만나서 제대로 조사한 것도 아니니까 그냥 요것만 보고 봤을 때는 버번이 아닌 것 같은데 버번이라고 하는 요상한 위스키다. 근데 맛도 그냥 버번인지 아닌지 모를 맛이었다.
맛도 조금 <laughs> 그러니까 맛은 버번이라고 하면 안 되는 맛이었다.
버번을 흉내내는 어떤 식품의 맛이었다.
맛이다. 그런 게 있다.
이렇게. 그 다음은
그 다음, 이게 참 나는 조니워커 엑스오디네어인데, 조니워커 블루 엑스오디네어인데, 이게 면세 전용 상품이야. 국내에서는 liquor shop에 구할 수 있어. 이제 구할 수는 있는데, 면세 전용으로만 나온 거기 때문에. 근데 이게 면세 전용이든 아니든 맛이 없어.
그러니까 XO 꼬냑 숙성을 좀 한 건데 finishing을 한 건데 XO 꼬냑에 40도짜리예요.
그래.
1리터에 얼마입니까?
1리터에 이게 20만 초반대였어. 20 초반대였어.
그래서 우리가 샀죠. 24만원인가 뭐
그치, 1리터에 20 얼마고 약간 이제 꼬냑 숙성했다고 하니까 괜찮겠거니 먹었는데,
하고 딱 먹었는데 깜짝 놀랄 만큼 아무런 감흥이 없는, 그냥 조니워커 블루 먹으면 되는.
야, 이거 내가 화났잖아.
화나죠. 우리 돈 얼마를 쓴 건데 내가 이거 살 거였으면 고스트를 사지 왜 이걸 샀냐고 맨날.
그니까 고스트를 사거나 아니면 그냥 조니워커 블루를 하나 더 사든가 하지.
좀 블루를 사. 그러니까 돈을 뿌린 만큼 실망감이 더 큰 위스키 중에 하나였다.
맞아.
여기까지 후보 이제 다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3위, 2위, 1위를 한번 또 뽑아볼까요? 반아트 위스키 어워즈 골든 블랙베리 부문 최악의 위스키 3위는 글렌피딕 18.
블랙베리
8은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가격 대비 성능 대비 다 좀 떨어진다.
떨어져.
떨어져서 또 대기업이잖아요. 대기업은 좀 고민을 더 해주십사.
아니 물량 많이 확보할 수 있고 하니까 가격을 조금 조정을.
가격을 조정해 주시면 저희가 15만원 내외로 좀 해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하겠습니다.
그리고 글렌피딕 12년도 트레이더스에서 가격 조정 좀 해주세요. 그거 물량도 엄청 대량 공급하고 막 이러면 좀 한 최소 6만원대는 가져야지.
해주세요. 그게 8만 원대는 아닌 것 같아요.
7만원 후반대예요. 그렇게는 좀 아닌 것 같고 예전에도 5만원대 위스키였잖아요.
그러니까요.
갑니다.
2위.
얼세틀러.
얼세틀러 얼빠지는 <laughs> 버번인지 뭔지 모르는 위스키인지 리큐르인지 모르는 뭐 정체불명의 수입을 홈플러스에서 했다. 저희가 홈플러스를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데 수입을 한 건 아니고 이제 거기다가 홍보를 하는데 유통을 했죠.
수입을 한 건 아니야. 유통을 했지, 유통.
근데 그분들 잘못이라기보다 좀 더 많이 알아보고 유통을 해야 이게 왜냐면 저는 홈플러스를 위하는 마음으로 저는 홈플러스를 너무 좋아합니다.
그러니까. 오늘도 홈플러스 갔는데 홈플러스가 아주 상품 구성이 너무 좋았어.
너무 좋죠. 너무 좋고 가격도 좋고 다 좋으니
연말 행사를 아주 제대로 했어. 마트 3사 중에는 홈플러스가.
아니면은 뭐 저희가 버번인지 아닌지 요상한 이 위스키 수입사에서 저희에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신다면 이건 이래서 위스키고 뭐 이게 그러니까 수입사도 잘 알아보고 하셔야 되는 게 뒤에 있는 표기도 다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.
연락 주시면.
저게 막 뭐 물을 몇 프로 했다고?
그니까 이게 위스키 함량이 40%야.
그러니까 그게
40도인데 위스키 함량 40%면 그니까.
뭐라고 설명을 해도 거기다가 막 설탕도 넣고 뭐 막. <laughs> 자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반아트 위스키 어워즈 블랙베리 1위
골든 블랙베리 1위. 불명예스럽겠지만
최악의 위스키는
조니 워커 블루 XOD 네요. 조니 워커 디아지오에서 좀 반성을 해야 됩니다.
반성을 하시든 가격을 떨어뜨리시든 뭐 원수를 내시든 하여간 하시지 않으면 저희는 조니워커 디아지오 너무 또 좋아하는 회사로서 좀 간만에 굉장히 실망스러운 위스키를 만났다.
지금 우리 올해 선정된 왕 중에 조니 워커 라인 2개가 들어갔어.
그러니까 저희는 굉장히 좋으면 좋다고 평가하고 또 안 좋으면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습니다.
얘기해야 되는 입장이지, 그럼.
우리가 얼마를 썼는데 저럴 거면 조니워커 블랙을 몇 병을 삽니까?
그러니까
그러니까 이런 걸로 혹하게 해가지고
이거는 좀 아닌 건 아닌 거야.
아닌 건 아닌 거야. 여기까지 더 이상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.
아닌 건 아닌.
이렇게 해서 반아트 위스키 어워즈 아주 어려운 수상 부분이었어요. 골든 블랙베리 좋은 얘기만 하면 좋겠지만
앞으로 더 발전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거지, 우리.
저희는 항상 발전적인 얘기. 그럼 이거 누가 얘기합니까? 다들 지금 위스키 빨아주는 얘기밖에 안 하는데 우리라도 얘기할 거 아닙니까? 우린 반골단 아닙니까?
그렇죠. 판골.
반골!
아, 멤버십 가입해주세요. 뭐 주세요?
그러면 돈 내는 거예요?
귀엽고 깜찍하게. <laughs>